삼성이 차세대 패키지 기술인 팬아웃 이 기술을 포기하기로 했습니까?
아, 일단 뭐 보류하기로 했습니다.
어, 포기가 아니고 보류다.
보류죠.
보류라는 의미는 투자를 하기로 했는데 안 한다는 얘기입니까?
맞습니다. 투자를 하기로 했다가 다 준비했다가 지금 이제 거의 안 하는 방향으로 얘기가 되고 있죠.
언제 투자하기로 했습니까?
작년 연말이면 결정이 됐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되고 있습니다.
계속 지금 밀리고 있는 거죠.
밀리고 있는데 최근에 뭐 경계영 사장을 포함해서 주요 임원들이 회의 결과에서 뭐 회의적인 입장이 좀 나왔다고 합니다.
주요 임원들 누구 얘기를 하는 거죠?
일단 장성진 테스트 앤 시스템 패키지 부사장과 그다음에 어 최경세 패키지 개발 실장이 어 만난 자리에서 그런 얘기가 좀 나왔다고 합니다.
네. 아, 투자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어, 안 했나, 안 된다라고 얘기했나 보죠?
좀 쉽지 않다라는 의견을 좀 낸 것 같습니다.
어, 왜 그런 거죠?
일단 고객사가 마땅치가 않습니다.
음.
퀄컴도 피오피, 엑시노스도 피오피, 무선 사업부가 일단 원하질 않아요.
음. 지금 그 팬아웃 상용화한 데가 티에스엠씨밖에 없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 애플만 쓰죠.
애플 때문에 그렇습니다.
다른 고객은 없는 거로군요.
그렇죠.